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 TV의 라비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DX 펀칭 콩 and 라이트닝 호넷 프로그라이즈 키를 살펴볼까 합니다. 에임즈의 두 에이스 이사무와 유아가 사용하는 두 개의 프로그라이즈 키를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어, 원래대로라면은 일단 펀칭 콩과 이제 플레이밍 타이거 그리고 이제 라이트닝 호넷과 프리징 베어 뭐 이런 식으로 리뷰가 갔어야 되는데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좀 모아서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리뷰는 펀칭 콩과 라이트닝 호넷을 같이 이렇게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박스 아트 같은 경우는 기존에 보여주었던 그 박스 아트 동일합니다. 일단 가장 상단부에는 이렇게 펀칭 콩의 이미지와 라이트닝 호넷의 이미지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프로그라이즈 키의 이미지와 함께 이름 펀칭 콩 그리고 라이트닝 호넷 프로그라이즈 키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렇게 양옆을 보게 되면은 각 로고가 그려져 있고 그 옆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해당 라이더의 슈트가 보여지고 있다는 점이 아주 보기 좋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박스의 뒷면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죠. 프로그라이즈 키를 어디다가 사용하고 어떻게 사용하게 되면은 해당 사운드가 들린다. 그리고 각종 변신 방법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은 빠르게 넘겨보고 박스 살펴보기는 이렇게까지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프로그라이즈 키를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펀칭 콩 그리고 라이트닝 호넷인데 한쪽은 짙은 회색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라이트닝 호넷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을 띠고 있으면서도 조금 주황색 빛을 띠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펀칭 콩부터 살펴볼까 합니다. 펀칭 콩, 일단은 어빌리티는 파워입니다. 고릴라의 능력을 부여받고 있기 때문에 그 어빌리티가 파워, 힘이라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전체적으로 프로그라이즈 키의 색상 자체가 회색이기 때문에 조금 어둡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 어, 그래도 이 정도 컬러라면은 여태까지 나왔던 프로그라이즈 키들 중에서도 나름 그 개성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커버를 열어보게 되면은 내부도 이렇게 튼튼한 고릴라의 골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부도 튼튼해 보이는 이 고릴라의 모습에서 그 강력한 한방을 엿볼 수 있는 것 같아 아주 보기 좋네요. 그리고 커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릴라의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굉장히 표현을 잘해놓은 것 같아서 아주 보기 좋네요. 다른 친구들보다도 훨씬 더 간결하면서도 굉장히 임팩트 있게 나타낸 것 같아요. 자, 그럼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사운드 역시 파워, 그리고 아, 되게 뒤에 퍽퍽 치면서 이제 쾅 하고 날려버리는 그런 사운드 굉장히 경쾌하네요. 자, 한 번 더.
그죠? 퍽퍽 팅 하고 날아가는 거, 어디 게임에서는 나올 법한 그런 임팩트 사운드 같은 느낌도 들어요. 자, 다음은 라이트닝 호넷. Ability는 썬더라고 적혀있는데 호넷 말벌이겠죠? 예, 강력한 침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예, 일단은 말벌일 것 같은데 노란색의 침에 뭐 이런 느낌만 보면은 완전히 그냥 가면라이더 카부토에서 등장했던 자비가 떠오를 수밖에 없죠. 어, 그래도 뭐 자비와 같은 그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봐줄만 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프로그라이즈 키입니다. 프로그라이즈 키의 색상 자체가 노란색을 띠고는 있습니다만 확실히 이 뒤쪽에 자리한 플레이트 색은 노란색이 맞는데 앞쪽에 보여지고 있는 이 부분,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 노란색의 느낌보다는 주황색의 느낌이 조금 더 강합니다. 예, 직접 눈으로 보시면은 그게 확실하게 체감이 갑니다. 자, 그리고 커버를 열고서 내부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벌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골격 내부를 자세하게 보면은 하복부 쪽에 보이는 골격을 보게 되니까 어, 내부에 뭔가 독소를 품고 있는 그런 낭 같은 게 보이기는 합니다. 나름 이렇게 말벌의 특성을 살려놓은 모습까지 보면서 그 재현 자체는 굉장히 잘 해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로고 부분을 보게 되면은 아까 전에 봤던 펀칭 콩과는 다르게 조금 말벌의 느낌보다는 뭔가 일개미의 느낌도 나기도 하기 때문에 어, 곤충류 쪽의 로고를 보게 된다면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사운드, 썬더. 이쪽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침을 탁 하고 쏜다라는 느낌의 사운드가 들리는 것 같아요. 네, 그죠? 다시 한번. 그죠? 이렇게 침을 표 하고 쏜다라는 되게 조용한 느낌? 네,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럼 이렇게 두 개의 프로그라이즈 키를 살펴봤으니까 이번에는 벨트들과 연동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펀칭 콩부터 제로원 드라이버에 연동해서 한번 사운드를 살펴보도록 하죠.
어, 되게 삼바 느낌 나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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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하면서 강완, go, go, 펀칭 콩 하면서 어, 되게 리듬감은 있어서 좋네요. 예, 이런 리듬감 꽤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피니시. 어, 진짜 이 강완 있지 않습니까? 예. 이제 펀칭 콩으로 변신을 했을 때 양옆에 이제 굉장히 글러브 같은 느낌으로 이제 생성이 됐는데, 이걸 가지고서 정말 권투와 같이 근접 난타전을 했다면은 꽤 멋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필살기를 발동했을 때 같이 날아가는 것을 보고서 아, 이건 조금이라고 생각했던 적도 있네요. 자, 다음은 라이트닝 호넷 살펴보도록 하죠.
Piercing needle with incredible force.
라라라 뇌명 뇌전 전격 라이트닝 호넷. 어, 이게 라이트닝 호넷이 처음 등장했을 때는 그렇게 크게 막 신경 쓰이지 않았는데 막상 변신 사운드 들어보니까 되게 조금 어색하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라라라 뇌명 뇌전 전격 이것까지는 괜찮은데 한자에서 영어로 그냥 갑작스럽게 넘어간다는 요런 느낌 자체가 라임이 조금 안 맞는달까? 그런 게 조금 있었어요. 뒤쪽에서 사운드가 받쳐준다라는 그런 느낌도 전혀 들지 않았고 조금 엇박자 같다라는 느낌? 네, 그런 게 굉장히 강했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 피니시 보도록 하죠. 대신 이제 피니시 때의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느낌이죠. 라이트닝 임팩트. 어디 알피지 게임에서 나올 법한 스킬 이름이기 때문에 어, 나름 잘 어울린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까지 제로원 드라이버 쪽의 사운드를 살펴봤고요. 이번엔 샷 라이저에 한번 사용해볼까 합니다. 먼저 펀칭 콩.
아, 제 거는 샬라이저 쪽의 사운드가 굉장히 큰 듯해요. 뒤쪽 프로그라이즈 키에서 들리는 사운드가 들려야 되는데 앞쪽에 나오는 사운드 때문에 완전히 그냥 묻혀버린다는 느낌이죠. 일단 뭐 펀칭 콩 같은 경우에는 이사무가 자주 사용했던 폼이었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크게 뭐 감흥은 없네요. 자, 다음 피니쉬. 아, 펀칭 콩 뒤쪽 이제 사운드 들을 때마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탁탁 이렇게 툭툭 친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아주 임팩트가 좋아요. 자, 다음은 펀칭 블래스트. 원, 투, 팍! 잽잽 날리고서 스트레이트 날리는 이 느낌 아주 듣기 좋아요. 자, 다음은 유아의 라이트닝 호넷.
Piercing needle with incredible force.
음, 이쪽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들리네요. 이쪽은 이제 프로그라이즈 키 쪽이 조금 더 사운드가 큰 듯해요. 네. 아까 전에 펀칭 콩 같은 경우는 전혀 안 들렸는데 그래도 이쪽 라이트닝 호넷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들리는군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피니시 하나 살펴봤고요. 다음은 이제 또 라이트닝 블래스트를 봐야겠죠? 라이트닝 블래스트. 음, 라이트닝 블래스트 깔끔하죠? 오늘은 이렇게 DX 펀칭 콩 and 라이트닝 호넷 프로그라이즈 키를 살펴봤는데요. 에임즈의 두 에이스가 사용했던 프로그라이즈 키들입니다만 작중 내에서 펀칭 콩은 호로비에게 패배했고 라이트닝 호넷은 가면라이더 진에게 호되게 당했던 것이 있기 때문에 안타까운 전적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조만간 이 두 친구들에게도 또 다른 강화가 필요한 시점이 될 텐데 그게 언제쯤 이루어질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겠네요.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